박근혜, 박근혜가 지금 구속된 지도 이제 꽤 됐고요. 들리는 전언에 의하면 우리 오공삼 번이 수감생활 잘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고 <laughs> 정말 기특해요.
<laughs> 기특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인간은 역시 적응의 동물이다.
음.
그러니까 박근혜라고 하는 사람이 적응 못할 거야, 미쳐버릴 거야 했는데 굉장히 수감생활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기특하고.
그 사람도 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아.
뭐 강하거나 이상하거나 하여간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는 사람이었던 거지.
그럼 염전노예 삼십육 년이면 뭐든지 해 풀어주면.
<laughs> 뭐야 그거.
아, 인건비도 안, 안 받고 주는 대로 먹고 입히는 대로 입히고 산 지가 삼십 년이 넘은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방송 색깔 빼고 한번 이야기해보면은 박근혜 나름대로 자존심이 있는 거예요. 자기 깐에는 일국의 공주 또는 여왕이었던 자로서의 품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거라고 봐. 그러니까 적응을 못해도 바로 소문날 수 있잖아요. 적응 못해가지고 난리 났다 그러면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더 분노할 수 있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적응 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위치에 있기도 하고 그 위치를 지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름대로 자기 깐에는 품위가 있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을 볼 때 눈을 봐요. 어릴 때부터 짱돌배기로 돌아다녀서. 근데 제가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했을 거예요. 박근혜 눈은 살기가 있어요. 공주처럼 아무것도 모를 거다 이렇게 제가 계속 거부 반응이 있었던 게 뭐냐면 천재설이 그거였거든요. 굉장히 사악해요. 박근혜는. 왜 사악하냐면 교육과정이 사악한 것만 보고 컸기 때문이에요.
자기, 자기 애비로부터.
교육과정이. 아이비로부터. 그래서 사람을 죽여놓고도 죄책감을 못 느끼는 스타일입니다. 눈빛이 굉장히 살기가 있어서 독한 여자예요. 연약한 여자 아닙니다. 들어가서 그젠가요? 페이크 기사로 자살 시도인 어쩌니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해 시도했다 뭐 이렇게. 근데 제가 깜짝 놀라서 추적을 해봤더니 전혀 카톡에서만 돌아다니는 뭐 그런 얘기인데 내가 볼 때는 박사모를 선동하기 위한 글이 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박근혜 씨는 누구보다도 적응을 잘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음.
박근혜가 이제 약한 여자라 그럴 때 그 약한은 위크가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약을 한, 약한.
음. <laughs>
드렁큰?
응, 응.
파머시?
그렇지. 뭐 그런 거고요. 근데 지금 끊임없이 서울구치소 안에서의 어떤 특혜 논란은 있어요. 어, 서울구치소의 지금 그 소장이 박근혜 에, 입감한 날 당일 그리고 그, 다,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삼 일 동안 특별 면담을 또 했다는 거야. 아니 그런데 특히나 이제 그 중에 일요일은요, 원래 변호사도 못 만나고 일요일 날에는 아무도 이렇게 에, 만나 면회가 불가능한 날이라고 해요.
음.
근데 그날 자기가 특별 면담을 해주기 위해서 일부러 출근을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몇 시간씩 그렇게 특별 면담을 했는데 뭔 얘기를 했냐라고 했더니 뭐 건강 문제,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걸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서울구치소장이 원래 지난 음, 겨울에 최순실 관련해서 왜 깜빵 그 청문회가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깜빵 청문회 당시에 어, 뭐 얘기 뭐 이렇게 막 국회의원들이 청문회 하는 거를 방해를 했다 또는 뭐, 어, 최순실이 나 여기 언제까지 있어야 돼 막 이랬더니 막 쩔쩔맸다 뭐 등등의 이유 때문에 그 사람이 경질이 됐어요.
음.
그 사람은 경질되고 삼월에, 어, 새, 어, 사람이 부임을 해왔는데 그 사람도 지금 박근혜에 대해서 어, 일요일날 자발적으로 나와가지고 특별 면담을 해주고 지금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어쨌든 최순실의 경우에는 어, 지금 다른 데로 이감이 간다고 하네요. 음, 남부구치소로.
오늘, 오늘 이미 옮겨졌어.
예.
검찰이 박근혜한테 가서 구치소에서 조사하는 것도 특혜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소장이 주말에 특별면담하는 것도 특혜입니다.
그렇죠.
그것은 주말에 답답하니까 밖으로 좀 나오게 해서 어쨌든 좀 바람을 좀 쐬려고 하는 건데, 그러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하려고.
음.
그래서 그 입감된 곳이 시설이나 이런 것도 특혜뿐만 아니라 저는 자꾸 있잖아요.
음.
노태우하고 비교를 하는데요.
음.
언론에서, 기성 언론에서.
음.
노태우는 파면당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우라는 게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박근혜는 파면당했단 말이에요. 그 지위를 파면해버렸단 말이에요. 국민이. 국민이 파면을 했다라고 한다면 전직 대통령에 대한 애우가 박탈되는 겁니다.
그렇죠.
발언 똑바로 안 할래요?
야, 년도 아니고 애우도
전직 대통령에 대한. <laughs>
어떤 이것을 해주면 안 되는데 지금 특혜를 주는 것이 마치 정상인 것처럼 이 사회가 만들어가는 것, 또는 지금 법무부가 이렇게 특혜를 주는 것, 이것이 바로 박근혜의 적폐 세력들이 아직도 이 국가 권력을 장악하고 있다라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아니야. 어. 어. 음. 음.
지금 서울구치소에는 특별면회실이 세 개가 있대요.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조윤선이가 차고 앉아가지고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남편이랑 노닥거리면서 귤 까먹고 사식 먹고 하는데 쓰고 있고, 하나는 박근혜 전용으로 변호인들이나 가족들 찾아왔을 때 주려고 빼놓고 있고, 하나만 정상적인 나머지 교도소 안에 있는 재소자들이 쓸 수 있게 운영 중인 거란 말이야.
음. 남편이, 어.
이것도 적폐야. 그래서 내가 보기엔 최순실이 쫓겨난 거야. 세 개 다 써버리면 어, 어, 너는, 너는 좀 순번 밀리니까 너는 딴 데 가야 되겠다고 옮긴 것 같아, 내가 보기엔.
<laughs> 너 좀 빠져야 되겠다. 음, 뭐 공범을 마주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는 하는데 최순실이 뭐 어제 오늘 나온 보도에 의하면 어, 의무실로 어, 그러니까 교도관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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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소자를 딱 지명을 해가지고 걔를 의무실로 어, 데리고 와라 라고 하면 교도관이 그 얘기를 또 어, 명령을 수행했대.
누구 좀 데리고 와.
뭐야 도대체. 아니 무슨 교도관이 정말 빵 셔틀도 아니고 그게 뭐예요.
소송 내각, 내각원들이 우병우 빼놓고는 다 그 안에 있잖아. 한 놈씩 불러가지고 <laughs> 전부 다 매일 뭔가 얘기했을 것 같고, 장시호는 인연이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고 싸대기 좀 날렸을 것 같고, 분위기가 그래 지금. 교도소장하고 동급이야 지금. 그동안 최순실이 해온 짓거리가.
아니 그래서 지금 프리즌이라는 영화가 이제 한석규 주연 영화죠.
음.
이제 배경은 구십오 년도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 감옥이 배경이죠. 그 영화가 지금 굉장히 흥행몰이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 이 영화 시사회로 봤을 때 결코 흥행할 영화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흥행을 하는 거야. 근데 그게 사실은 교정 당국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 어, 이 영화는 보면은 범죄자가 어, 다, 어, 재소자가 거기를 장악하고 있고, 어, 교도관이 그 사람, 음, 재소자의 말을 듣고 막 이런 상태거든요. 주객이 전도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런 것이 혹시나 아닐까라는 우려 때문에 또는, 어, 가, 어, 교도소는 어떤 식으로 운영되나 하는 거에 대한 관심이 사람들이 높아져가지고 이 영화를 막 열심히 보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예. 교도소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그런 이야기는 일단 해보고 싶네. 소장 이름이 뭐 이경식인가 막 그런데요.
음.
구치소 소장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구치소건 교도소건 다 전부 다 법무부 관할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행시 출신이고 뭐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법무부, 법무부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사법고시 패스한 검사들 먼저 생각하고 그다음에 행정직 직원들이 있는 건데요. 교도소 소장은 제가 봤을 때는 박근혜하고 무슨 특별한 관계라기보다는 거기에 이제 교도소 소장만이 누릴 수 있는 일종의 자기만의 어떤 특권, 자기가 근무하는 사이에 전직 대통령이 왔다 갔다.
음.
요거에 대해서 한번 박근혜 앞에서 자기 스스로가 좀 시혜를 베푸는 그런 역할을 한번 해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에 한번 베푸면서 뽀대 한번 느끼고 뭐 이런 거.
예. 그러니까
그럼 이 사람 폰에 인증샷 있을까?
자기가 자기 관할의 구치소에 전직 바로 직전에 대통령이 들어왔는데 한 번 안 만나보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
인스타에 좀 올려주면 좋겠네.
송 작가 본인이 구치소장이라면 박근혜 안 만나겠어요? 한 번쯤 보고 싶지?
근데 너무 오래 보잖아. 이박 삼일을 내리 본 거는 도대체 어떻게 생각해도 이,
아니 뭐 이 밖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이제 좀 보고 또 내일 또 보고 어, 삼 일
그러니까 삼 일을 내일 본 거잖아.
그러니까 우, 우병우를 제대로 못하는 것처럼 이 사람도 박근혜에게 음덕을 입은 사람이잖아요.
연짝으로 봤다는 거지. 음.
엄밀히 따지면은.
그렇지. 그렇게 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 그것은 이제 우리가 비판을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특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예를 들어, 예.
저는 이게 이런 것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소장이 아직 재판도 첫 재판도 시작되지 않는 조사자를 만나서 장시간 동안 대화를 나눈다고 하는 건 주권자인 시민 입장에서 보면 권한을 위임한 거 아닙니까?
음.
소장한테 잘 관리하라고. 근데 특별하게 한 사람만 만나서 오랜 시간 같이 했다라는 얘기는 이 사람들이 제삼의 연결고리가 아닌가라는 의혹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나면 안 되는 겁니다. 만나더라도 업무상에 공식적으로 만나야지 어디 건방지게 소장이 그게 무슨 권력이 있는 자리라고 수감자를 만나서 대화를 인간적으로 나누거나 건강을 물어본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고요. 법은 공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특혜인 거고요.
음.
그다음에 아까 찌라시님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이 최순실이가 쫓겨난 게 아니에요. 사람 입장에 쫓겨났다고 생각하는데요. 최순실이가 있는 곳은 굉장히 여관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주 후진 골목길에 있는, 저 끝에 골목길에 있는 지금도 남아있는 어, 여인숙 같은 곳이라고 한다면 남부구치소는 침대도 있고요.
여인숙? <laughs> 응.
굉장히 호텔급이란 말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언뜻 보기에는 국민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말이죠. 이런 거예요. 박근혜가 삼 점 오 평짜리 어, 사후시설도 있는 특별 면담실도 있는 실을 써버리는 거야.
응. 응.
그다음 아까 찌라시님 얘기한 또 조윤선이 또 하나를 써버리는 거야.
음, 음.
맨날 울고 지랄하고 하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쓸 데가 없으니까 남부구치소로 이감을 했는데 여기가 바로 호텔급이라는 겁니다.
응. 그래요.
그럼 이 세 사람 모두 다 모든 시설을 특혜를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이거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들이 구치소 스위, 스위트를 싹쓸이를 하네 아주 그냥.
그러네.
안종범이 지금 남부구치소에 있었던 이유는 협조적이었기 때문에 도와준 거거든요.
음. 아.
예, 좋은 시설이 있어달라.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구치소, 구치소를 남부구치소로 옮겼다고 한다면 최순실도 모종의 특혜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하긴 그러네. 경기도 있는 구치소보다야 서울 가까운 구치소가 훨 낫겠지.
그렇지.
근데 어
남부구치소가 왜 영등포 구로 그 사이에 있는 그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서울구치소의 전신은 서대문 형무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모든 구치소 중에 중앙에 있는 그런 형식의 시설인 거고,
맞습니다.
음.
어차피 새로 생긴 거야. 저도 군대 신막사 생활에서 아, 잘합니다. 우리 부대 시설 이야기를 하면은 다른 부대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근데 그런 측면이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인권 차원에서 교정시설은 호텔급으로 바꿔주는 게 맞죠. 그렇게 따지면은. 그러니까 앞으로 그 교정시설들이 박근혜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곳이 소파 때문에 미군들이 임시로 잡혀있는 곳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 그쪽에 인권에 맞춰주려다 보니까 그런 방을 하나 만들었던 건데 마침 박근혜가 들어와서 거기다가 쳐 집어넣고 있는 상황이니까 사실 이런 측면이 있거든요.
음.
너무 열악하게 다른 사람들이랑 수준을 맞춰라 이런 것보다 어느 정도 교정시설의 인권 보호적인 측면에서도 좀 더 수준을 다른 사람들을 그쪽으로 높여달라 하는 요구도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상향 평준화를 시킬 필요가
네?
굉장히, 굉장히 좋은 관점인데, 그렇게 되면 박근혜 씨가 사실은 범죄자들한테 추앙받는 사람이 되겠죠.
있죠. 응. 음.
박근혜 때문에 <laughs> 대한민국 구치소 시설이 전체가, 아, 시설이 좋아졌다. 이렇게 되면 저는 그 굉장히 바람직하다.
응.
마지막 유일하게 박근혜 씨가 태어나서 죽기 전에 좋은 일 한 것이 될 것이다.
저,
잘했네.
예, 예, 예. 거기서 데모하고 박근혜 씨도 구치소의 시설을 향상시켜달라고 투쟁하는 것.
저, 저는 박근혜 씨를 위해서 더블 침대 세 개나 본인 좋아하는 헬스 시설과 갈아 끼울 수 있는 변기, 그다음 화장대, 조명달로 화장대 원하는 대로 다 해주고 김치 냉장고고 뭐고 다 넣어주고, 네, 그런 시설에서 이제,
음.
평생.
어, 하되 하루에 십억씩만 사용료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응.
한 사십오 년 정도.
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얼추, 얼추 가진 돈은 다 털어내지 않을까.
아.
그러면 그런데 살다가 돈이 아깝다 생각되면 독방에 바로 집어넣는 거지.
아, 이제 이후에
음.
그럼 그 다음날 또 십억 낼걸?
어,
어, 새 사람이 부임을 해왔는데 그 사람도 지금 박근혜에 대해서 어, 일요일 날 자발적으로 나와가지고 특별 면담을 해주고 지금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어쨌든 최순실의 경우에는 어, 지금 다른 데로 이감이 간다고 하네요. 음, 남부구치소로.
오늘, 오늘 이미 옮겨졌어.
예.
검찰이 박근혜한테 가서 구치소에서 조사하는 것도 특혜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소장이 주말에 특별면담하는 것도 특혜입니다.
그렇죠.
그것은 주말에 답답하니까 밖으로 좀 나오게 해서 어쨌든 좀 바람을 좀 쐬려고 하는 건데, 그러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하려고.
음.
그래서 그 입감된 곳이 시설이나 이런 것도 특혜뿐만 아니라 저는 자꾸 있잖아요.
음.
노태우하고 비교를 하는데요.
음.
언론에서, 기성 언론에서.
음.
노태우 전혀 카톡에서만 돌아다니는 뭐 그런 얘기인데, 내가 볼 때는 박사모를 선동하기 위한 글이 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박근혜 씨 누구보다도 적응을 잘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음.
박근혜가 이제 약한 여자라 그럴 때 그 약한은 위크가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약을 한, 약한.
음. <laughs>
드렁큰?
응, 응.
파머시?
그렇지. 뭐 그런 거고요. 근데 지금 끊임없이 서울구치소 안에서의 어떤 특혜 논란은 있어요. 어, 서울구치소의 지금 그 소장이 박근혜 에, 입감한 날 당일 그리고 그, 다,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삼 일 동안 특별 면담을 또 했다는 거야. 아니 그런데 특히나 이제 그 중에 일요일은요, 원래 변호사도 못 만나고 일요일 날에는 아무도 이렇게 에, 만나 면회가 불가능한 날이라고 해요.
음.
근데 그날 자기가 특별 면담을 해주기 위해서 일부러 출근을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몇 시간씩 그렇게 특별 면담을 했는데 뭔 얘기를 했냐라고 했더니 뭐 건강 문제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걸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서울구치소장이 원래 지난 음, 겨울에 최순실 관련해서 왜 깜빵 그 청문회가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깜빵 청문회 당시에 어 뭐 얘기 뭐 이렇게 막 국회의원들이 청문회 하는 거를 방해를 했다 또는 뭐 어, 최순실이 나 여기 언제까지 있어야 돼 막 이랬더니 막 쩔쩔맸다 뭐 등등의 이유 때문에 그 사람이 경질이 됐어요.
음.
그 사람은 경질되고 삼월에 어,
박근혜, 박근혜가 지금 구속된 지도 이제 꽤 됐고요. 들리는 전언에 의하면 우리 오공삼 번이 수감생활 잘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고 <laughs> 정말 기특해요.
<laughs> 기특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인간은 역시 적응의 동물이다.
음.
그러니까 박근혜라고 하는 사람이 적응 못할 거야, 미쳐버릴 거야 했는데 굉장히 수감생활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기특하고.
그 사람도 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아.
뭐 강하거나 이상하거나 하여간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는 사람이었던 거지.
그럼 염전노예 삼십육 년이면 뭐든지 해 풀어주면.
<laughs> 뭐야 그거.
아, 인건비도 안, 안 받고 주는 대로 먹고 입히는 대로 입히고 산 지가 삼십 년이 넘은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방송 색깔 빼고 한번 이야기해보면은 박근혜 나름대로 자존심이 있는 거예요. 자기 깐에는 일국의 공주 또는 여왕이었던 자로서의 품위 유지를 하려고 노력하는 거라고 봐. 그러니까 적응을 못해도 바로 소문날 수 있잖아요. 적응 못해가지고 난리 났다 그러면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더 분노할 수 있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적응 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위치에 있기도 하고 그 위치를 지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름대로 자기 깐에는 품위가 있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을 볼 때 눈을 봐요. 어릴 때부터 짱돌배기로 돌아다녀서. 근데 제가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했을 거예요. 박근혜 눈은 살기가 있어요. 공주처럼 아무것도 모를 거다 이렇게 제가 계속 거부 반응이 있었던 게 뭐냐면 천재설이 그거였거든요. 굉장히 사악해요. 박근혜는. 왜 사악하냐면 교육과정이 사악한 것만 보고 컸기 때문이에요.
자기, 자기 애비로부터.
교육과정이. 아이비로부터. 그래서 사람을 죽여놓고도 죄책감을 못 느끼는 스타일입니다. 눈빛이 굉장히 살기가 있어서 독한 여자예요. 연약한 여자 아닙니다. 들어가서 그젠가요? 페이크 기사로 자살 시도했니 어쩌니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해 시도했다 뭐 이렇게. 근데 제가 깜짝 놀라서 추적을 해봤더니